태초에 하나님이 사회.
셋째 날의 환타지아.
궁창 아래에 공기층이 있었고 그 아래 물 위로 빛이 비추고 있었습니다. 산이나 육지가 없고 작은 바위 섬도 보이지 않고
오직 물만 보이는 지구 표면에 저녁이 다가와 창조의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뭇이 드러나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물속에서 산봉우리들이 드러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어서 산들이 솟아올라오고 뭇이 그 모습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따라서 그 위에 있던 물은 아래로 빠른 속도로 흘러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물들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흘러 한 곳으로 모였을까요?
육지의 크기를 알아보고 육지 중심에서 해안까지 거리를 알아본 후에 몇 시간 동안에 육지가 드러났는가를 대입해보면 둘째 날 물이 얼마나 빠르게 이동했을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구를 둘러싼 표면적은 5억 1천만 제곱킬로미터로 나와 있고 육지 면적은 약 29%에 해당하는 1억 4,900만 제곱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까지 하나의 대륙이 둥근 모습을 하고 있다고 가정하면 육지 중심에서 해안까지 거리는 6,880km가 됩니다.
창조의 셋째 날에 육지가 솟아나는 시간을 12시간으로 가정하면 물은 시속 약 573.5km로 달려야 한다는 결론이 납니다. 6시간이라면 1147km가 되는 엄청난 속도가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자마자 순간적으로 솟아났다면 물의 이동 속도는 거의 빛의 속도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수치들은 창조의 셋째 날 물의 움직임은 지극히 역동적이고 그 힘은 압도적이며 대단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거대한 물결을 하나님이 제재하시지 않으시고 바라보시고만 계셨더라면 물들은 해안에 도달한 것으로 멈추지 않고 거대하고 맹렬한 파도를 일으키며 대양을 가로질러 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편에서 달려오는 파도와 충돌하여 하늘 높이 솟아오르고 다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육지로 휘몰아쳐오고 또 밀려오고 밀려가며 산들과 육지를 다 부수고 침식시키어 결국에는 모두 물밑으로 가라앉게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컨트롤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기 38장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닷물이 깊은 곳에서 쏟아져 나올 때 누가 그 물을 막아 바다의 한계를 정하였느냐? 그때 구름으로 바다를 덮고 흑암으로 그것을 감싸며 해안으로 그 한계를 정하여 네가 여기까지만 오고 그 이상은 넘어가지 못한다. 너 교만한 물결은 여기서 멈춰라 하고 말한 자는 바로 나였다.
셋째 날 하나님의 강력한 통제하에 물들은 움직였고 또 멈추었으며 지구는 요동치 않고 평화롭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묻이라고 하는 곳과 물이 고여있는 곳으로 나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각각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뭍을 땅이라 부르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라.
그리하여 하늘 아래 바다만 보이던 지구는 이제부터는 땅이 생겨나고 강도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땅과 바다를 보시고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없는 땅을 그대로 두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나님께서 명하시자 아무것도 없고 씨앗이 뿌려진 적이 없는 방금 생겨난 땅과 산들에 각종 풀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각각 그 종류대로 형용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을 피웠습니다.
솔로몬의 옷보다도 더 영화로운 들의 백합화는 순백의 빛으로 땅을 수놓고
금잔화는 풍요로운 황금빛으로 들판 가득 피어나 창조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수레국화는 무리를 이루어 바람에 몸을 맡긴 채 창조주께 찬송의 몸짓을 올리고 은은한 남색의 델피니움은 하늘을 향해 곧게 서서 창조주를 가리킵니다.
보랏빛 아이리스는 고요한 품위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또다시 땅이 새싹을 내밀더니 순식간에 자라 커다란 나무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열매를 맺었습니다.
세상은 아름답게 꾸며졌고 마치 설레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진 일들을 보시고 다시 한번 좋아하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셋째 날, 하나님께서 육지와 그 위의 식물들을 환상적으로 창조하신 일입니다.
만일 우리가 창조의 셋째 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직접 볼 수 있다면 거대한 땅이 물속에서 솟아오르고 그에 따라 물줄기들이 쉼없이 물러가는 장엄한 광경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놀라 두려움으로 서서 그분을 경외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각종 풀과 꽃, 나무와 열매가 생겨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섬세하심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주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9절에서 13절. 참 잘했어요. 창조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안녕.